오늘은 오랜만에 햄토리 방을 인테리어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인테리어를 할 재료들을 한번 가져가 볼게요. 잠시 스타트! 잠깐만요. 가지고 왔습니다. 가지고 왔습니다. 좀 망하는데 이게 좀 비어있으니까 이거를 좀 비어있으니까 여기는 침대를 넣어줄 거입니다. 여기 침대를 이렇게 해줄 거거든요. 그리고 이걸 한번 접어볼게요. 햄토리가 제일 좋아하던 인형을 여기다 넣어줄게요. 접어줍니다, 이불을. 어, 물이 흔들렸네요. 바람 때문에.
아니, 바람 때문에 아니야.
<laughs> 이 책이 젖어가지고 이거 빼져가지고 이건 버리겠습니다. 다시 여기다 두고, 그리고 햄토리의 장, 장난감들이랑 노트북을 여기다 둘 건데요. 노트북 잠깐만요. 이게 지금 이거거든요. 이거 잘 보이시나요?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 할 물건이 저희 당시 동생이 열로 지나가가지고 이거입니다.
햄토리의 숙제를 여기다가 넣을 건데요. 간식은 빠질 수가 없죠. 제가 간식까지도 해드릴게요. 빗이랑. 음, 간식은 음, 인형도 넣어줄게요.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인형은 여기다 둘 거고, 간식은 여기다 둘 거고, 빗, 빗은 여기다 둘 거고, 숙제는 여기다 둘 거예요. 이제 햄토리가 너무 좋아하네요. 제가 이제 햄토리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백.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다음 주부터, 다음 주에 제가 이 신청, 다음 주부터 제가 이제 음식 신청, 신청을 받아요. 그러니까 음식 신청을 받으니까 꼭꼭 신청해주고, 제가 매주 토요일 날 맨날 영상을 올리니까 여러분이 신청해주신 분, 어, 음식들은 다 제가 할 테니, 제, 제가 해드릴 테니까 천천히 생각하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